달력이 또 한 장 넘어가고 계절은 겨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목요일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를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까지 떨어지면서 이렇게 첫 서리가 내리기도 했는데요. 겨울에 가까워졌다고는 하지만 이번 주 추위는 이르게 찾아왔었죠. 반짝 추위는 금요일 낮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그래도 건조한 대기와 큰 일교차에는 계속해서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요일은 음력 구월 이십오일로 소조기에 해당됩니다. 일반적인 물때 표현으로 한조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조차가 가장 작게 나타나는 기간이고요. 조류도 느리게 흐르겠습니다. 이어서 해수면 정보입니다. 지역별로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을 기록하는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은 십일 시 삼십팔 분이 되겠고요. 부산은 십육 시 십삼 분, 제주는 십구 시 육 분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구 시 기준 수온과 파도입니다. 시월 평균 수준의 수온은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파도는 목요일보다 내려간 곳이 보입니다. 황해와 제주가 그렇고요. 동해안의 파도는 대체로 일 미터 내로 예상되지만 해안을 따라서는 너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류는 명량수도를 알아보겠습니다. 거침없는 유속은 가장 빠를 때 육 노트까지 예상됩니다. 유향은 북서쪽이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겠습니다. 항만 해양지수는 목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밝은 초록빛이 항구 주변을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정된 선박 운항과 해상 작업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 통보 전해드립니다. 지죽도에서 나로도와 마량항 부근과 삼척항에서 죽변항과 제주해협, 가파도 부근 오 종의 해도가 가능됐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